안녕하세요. 물리선생님 김홍진입니다. 오늘은 포텐셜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운동 에너지를 했고요. 오늘은 포텐셜 에너지를 할 건데요. EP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포텐셜이란 말이 뭐가 잠재적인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데, 예전에는 이제 이걸 위치 에너지라고 번역을 했었습니다. 위치 에너지로 번역을 했는데 정확하게 포텐셜 에너지가 맞고요. 근데 이제 선생님들에 따라서는 그냥 위치 에너지라고 편하게 얘기할 때도 있으니까 그냥 뭐 알아서 들으시면 되고요. 그럼 포텐셜 에너지가 뭐냐면요. 사실 이것 때문에 이제 위치 에너지라고 얘기를 했던 건데요. 위치에 따라 뭐죠? 저장되는 에너지입니다. 위치에 따라 저장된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일단은 이게 뭐죠? 위치의 함수라는 표현입니다. 변수가 뭐 거리, 위치 뭐 이런 거라는 거죠. 근데 그거에 따라 저장된다는 의미가 가장 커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물체가 있는데요. 이 물체를 힘 F로 높이 H까지 들어 올립니다. 그래서 그냥 뭐 이렇게 들어 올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리면은 이제 제가 한 일은 얼마죠? 제가 한 일, 내가 한 일은 이겁니다. 뭐 간단하게. 근데 내가 한 일만 있지가 않아요. 뭐 또 있죠? 중력도 있습니다. 그럼 중력이 한 일은 얼마냐는 거죠. 중력은 변위의 방향에 마이너스로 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R자 일이 한 거는 얼마죠? 내가 한 일에다가 중력이 한 일을 더하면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이게 해줬는데 정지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 에너지 정리에 의해서 제가 해준 일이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일을 해줬는데 없다는 거죠. 그럼 이게 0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0이 되면 어떻게 되죠? 따라서 이게 같다는 거잖아요. 저는 분명히 일을 해줬는데 운동 에너지는 없습니다. 그러면 누군가 이거를 가져갔다는 거죠. 그게 누가 가져간 거예요? 바로 중력이 여기서 가져간 겁니다. 그럼 빼앗긴 거죠. 여기까지 들어올리는 데 있어서. 근데 빼앗겼는데 왜 저장됐다고 하냐는 거죠. 왜 저장됐을까요? 왜 그러냐면은 얘는 다시 뱉어냅니다. 제가 이렇게 일을 해줬는데 운동에너지가 없는데 여기서 손을 놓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뱉어낸다는 거죠. 이렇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뱉어낸다는 거는 저장하고 있다가 다시 돌려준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무슨 개념이 나오는 겁니까? 보존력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보존력에 의해서 위치에 따라 저장되는 에너지가 바로 뭐예요? 포텐셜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보존력에 의해서 저장되는 그런 에너지인데요. 그래서 이제 원래 위치 에너지 식은 좀 복잡해요. 마이너스 예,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가 예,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뭐 이 식으로 알 필요는 없고요. 이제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뭐가 온다? 보존력이 온다. 여기는 뭐예요? 예, 변위를 곱한다. 근데 여기에 이제 제일 중요한 마이너스가 붙죠. 마이너스는 뭘 의미해요? 이런 걸 의미합니다. 앞으로 이제 이걸 알아두세요. 마이너스 부호의 의미. 그래서 뭐죠? 힘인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힘인 경우는 첫 번째는 마이너스 부호가 힘에 붙었을 때는 일단은 그 인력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유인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를 예, 붙입니다. 일반적으로 쓸 때. 왜? 인력이라는 거를 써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전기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K R제곱에 Q1, Q2 뭐 이렇게 되죠. 전기력도 인력일 경우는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힘에 마이너스가 붙었을 때는 우리는 그거를 복원력이라고 해요.
그래서 대표적인 복원력이 구심력인데, 요런 애들은 예, MRV 제곱. 이게 예, 복원된다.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고 한다. 그 다음에 탄성력 있죠? 탄성력은 원래는 일반적으로 쓸 때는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이거는 힘일 때고요. 에너지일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에너지일 때는 첫 번째는 예, 구속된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에너지 준위 뭐 이런 걸 할 때 이건 자세하게 언급을 할 거고요. 또 한 번은 뭐예요? 저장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힘이나 에너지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었을 때는 이런 개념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지금 에너지잖아요. 특히 포텐셜 에너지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것은 보존력의 방향은 중력인데, 보존력이 중력인데 중력의 방향은 아래인데 지금 일을 어떻게 해주고 있어요? 요거의 반대 방향으로 일을 해줬다는 거죠. 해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요 위치에 갔을 때 저장이 된다는 겁니다. 저장이 되니까 여기서 손을 놓으면 다시 뱉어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포텐셜 에너지의 구하는 식인데 몰라도 되고요. 요것들의 결과값, 뭐 중력에 대한 포텐셜 에너지, 탄성력에 대한 포텐셜 에너지를 여러분은 그거를 숙지하신 다음에 문제에 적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단위는 줄이고요. 그래서 보존력에 대한 설명을 좀 더 한다면요. 보존력은 예, 이제 포텐셜 에너지로 표현되는 힘입니다. 포텐셜 에너지로 표현되는 힘이고요. 포텐셜 에너지를 구할 때 예, 쓰이는 힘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로에 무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갈 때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똑같다는 거죠. 근데 저는 보존력 때문에 이미 예전부터 뭘 주장했었죠? 힘 곱하기 뭘 하라 그랬었죠? 변위를 하라 그랬었죠? 네, 이건 변위예요. 변위. 변위입니다. 예, 그래서 경로에 무관하다는 거. 그리고 보존력을 쓰면 뭐가 좋은 거죠? 예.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된다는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보존력을 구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돼서 문제를 조금 편하게 풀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보존력을 우리가 사용하는 이유예요. 그럼 보존력들은 뭐가 있냐는 거죠. 우리가 흔히 아는 중력, 이제 물리2 같은 데에서는 만유인력하고 중력을 좀 구별해서 포텐셜 에너지를 구해요. 그 다음에 이따 할 탄성력, 그다음 나중에 이제 뭐 전기력 같은 것들도 보존력이 돼서요, 포텐셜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보존력이고, 그러면 이 세상의 모든 힘은 보존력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존력이 아닌 것을 우리는 비보존력인데, 그럼 얘는 특징이 뭘까요? 얘랑 좀 반대예요. 포텐셜 에너지로 표현이 안 되고요. 경로에 유관합니다. 경로에 관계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마찰력인데, 마찰력이 한 일은 뭐 요렇게 한 거랑 요렇게 한 거랑 달라요. 에너지 손실이 다릅니다. 경로에 유관해요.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성립을 안 하죠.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마찰력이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이제 풀 때 보통 마찰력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하는 이유가, 마찰력은 비보존력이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로 풀 수 없기 때문에 이걸 먼저 확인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비보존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텐셜 에너지에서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은 기준점입니다. 혹은 기준면이라고도 해요. 이건 뭐냐면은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포텐셜 에너지가 0이 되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기준점으로 잡고, 여기가 위치 에너지가 0인데, 포텐셜 에너지가 0인데, 이쪽 방향으로는 그 변위가 양수고 이쪽으로는 변위가 음수라고 한다면은, 여기 있는 것은, 여기 있는 물체는 포텐셜 에너지가 양수가 될 수 있고요. 여기 있는 것은 포텐셜 에너지가 음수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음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잘 아시고, 이 potential 에너지가 음수가 되고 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에너지 띠나 이런 데서 자세하게 얘기를 할 겁니다. 에너지 준위 이런 데에서 자세하게 얘기를 할 거고요. 그러면은 근본적으로 이제 potential 에너지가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력하고 탄성력에 대해서 살펴보고 뭐 다음 시간에 뭐 역학적 에너지나 문제 푸는 것들을 한번 보죠. 먼저 중력에 대한 potential 에너지를 봅시다. 중력에 대한 potential 에너지. 예, 아까 했었죠. 제가 한 일은 힘하고 변인데 그걸 누가 뺏어갔다고요? 중력이 뺏어갔습니다. 얘가 플러스면 얘가 마이너스인 거죠. 그래서 제가 한 R자임이 한 일은 예, 제가 한 일에서 중력의 한 일을 더하는데 그게 얼마라고요? FH-MGH가 되고 요게 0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요때 요 양을 새롭게 얘기해가지고 따라서 중력에 대한 potential 에너지는 MGH다 이렇게 하는 거죠. 원래는 뭐였었죠? potential 에너지의 정의는 마이너스 여기를 기준점으로 잡으면 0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여기죠. 그 다음에 중력은 마이너스 mg죠. Mg고, 예. 그 다음에 거리 R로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예, 소거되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근데 요건 알 필요 없고요. 요것만 여러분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중력에 대한 potential 에너지는 어떻게 돼요? 예, 뭐에 비례한다는 거죠? 높이에 비례한다는 겁니다. 이 높이가 기준점에 대해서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가 H prime이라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한 그 potential 에너지는 어떻게 돼요? 예, EP prime은 mg h h prime이 된다는 거죠. 달라지는 겁니다. 만약에 이쪽으로 예, 일을 했다면은 요 길이가 h2 prime인데 마이너스니까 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얘 potential 에너지는 mgh2 prime인데 얘가 마이너스가 붙어서 이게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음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포텐셜 에너지는 음수가 될 수 있고요. 운동 에너지는 음수가 될 수 없어요. 왜냐면은 속도가 제곱이고 게다가 질량이 0이 아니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는 예, 0이 음수가 될 수 없지만 포텐셜 에너지는 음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있지는 않고요. 탄성력도 어쨌든 보존력이고요. 탄성력에 대한 예, 포텐셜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있는데 이러한 물체가 있어요. 이런 물체를 제가 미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X가 돼요. 그럼 저는 이쪽으로 힘 F로 밀었지만 탄성력은 반대로 작용을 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제가 한 일은 얼마예요? 힘하고 변인데 제가 한 일은 탄성력하고 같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탄성력은 어떻게 표현하죠? 탄성계수 곱하기 X입니다. 이게 변위고, 즉 변화된 길이고, 뭐죠? 얘가 탄성계수예요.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요? 우리는 탄성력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지금 탄성력은 변위에 비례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힘이 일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kx라고 쓰고 여기도 변위가 x니까 이렇게 써서 구하면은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방금 얘기했죠. 이 힘이, 탄성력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왜? 변위가 커질수록 탄성력은 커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연하게 곱할 수 없어요. 원래는 이제 그 포텐셜 에너지 구하는 적분식을 사용하면 되는데 그거 없이도 해결할 수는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결합니까? 이렇게 해결하면 돼요. 여기다 무슨 힘을 곱해요? 힘이 일정하지 않을 때는 평균 힘을 곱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변위를 곱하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 다시 쓰면은 평균 힘 곱하기 변위인데 평균 힘은 얼마죠? 요건 이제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 돼요. 여기가 탄성력이고 여기가 변위 x고 이렇게 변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x고 여기가 탄성력인데 여기는 kx가 되죠. 요렇게 됐을 때 평균값은 얼마예요?
요거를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둘로 나누는 거죠. 우리 등가속도 직선 운동식에서 평균 속도를 이렇게 구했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그럼 얼마예요? 2분의 0 플러스 kx고요. 변위는 0입니다. 그래서 x가 오고요. 얘가 2분의 1 kx의 제곱입니다. 요거를 새롭게 EP라고 하는 탄성력에 대한 포텐셜 에너지로 하고요. 뭐에 비례해요? 거리의 제곱에 비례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탄성력에 대한 포텐셜 에너지고요. 요것들에 관련된 뭐 문제 적용이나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포텐셜 에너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